소방청 상황실 연결합니다. 문현주 소방장, 경부고속도로에서 빗길 교통사고가 났군요. 인명피해도 있었네요.
네, 오후 1시 10분쯤 경부고속도로 하행선 기흥동탄 나들목 인근에서 승합차와 고속버스 간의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승합차 운전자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고속버스에는 운전자와 승객 등 10여 명이 타고 있었는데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경찰은 고속버스 앞에서 차선을 변경하던 승합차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벽에는 화재가 잇따랐는데요. 새벽 3시 40분쯤 부산 사상구 덕포동 신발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새벽 시간이라 인명피해는 없었는데 불은 공장 건물 외벽과 내부의 기계 등을 태우고 1시간여 만에 진화됐습니다. 새벽 1시 40분쯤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 양초 제조 공장에서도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불이 났는데요. 1시간여 만에 진화됐고 건물 한 개동 일부와 공장 설비 등이 탔지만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소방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